여자분들이 발작할 만한 주제를 하나 갖고 왔습니다. <laughs> 블라인드에 올라온 글이에요. 농협에 다니고 계신 어떤 남성분께서 쓰신 글인데, 여친 쌩얼 보면 화장하면 이쁘고 귀여운데 쌩얼에 약간 거부감 드는데 쌩얼까지 이뻐 보이지 않아도 결혼 가능? 이라는 글이에요. 그래서 뭐 댓글을 보기 전에 일단 제 의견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 당연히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여자가 화장을 한 게 훨씬 예쁜 게 정상입니다. 그냥 이쁜 것도 아니에요. 훨씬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예쁜 게 사실입니다. 제가 저희 와이프를 너무너무 사랑하지만 당연히 저는 저희 와이프 쌩얼도 예쁘다고 진짜 진심으로 생각합니다. 근데 화장을 하면 훨씬 더 예뻐요. 그게 팩트야. 쌩얼까지 예쁜 여자를 찾는 건 솔직히 힘들기는 해요. 웬만하면 힘들기는 해. 근데 중요한 건 그거 같아요. 쌩얼이 당연히 화장한 것보다 못생기는 거는 맞는데, 중요한 건 쌩얼을 보고 성욕이 드는가가 저는 중요한 쟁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결혼을 하면은 솔직히 말해서 같이 집에 있고 하면은 와이프가 무슨 뭐 맞벌이 부부가 아니고 막 이런다면은, 특히 와이프가 전업주부라면은 마주치는 얼굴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쌩얼, 맨얼굴입니다. 근데 그 상황에서 성욕이 안 들 정도의 느낌이 든다 하면은 저는 이거는 현실적으로 결혼을 조금 진지하게 다시 <laughs> 생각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현실이잖아, 현실. 현실적으로 아무리 내가 쌩얼이라서 화장한 것보다 덜 예쁜 거를 감안한다고 쳐도 성욕이 안 들 정도로 정말 그렇게까지 뭐 여자 자체로 안 느껴진다는 거니까. 근데 나는 평생 이 사람의 쌩얼을 보면서 살아야 돼. 그래서 이런 정도라면은 조금 생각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약간 거부감이 드는 정도라면은 저는 결혼해도 된다고 봐요. 현실적으로. 이뻐 보이지 않아도 결혼 가능. 근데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네. 쌩얼을 봤는데 막 정내미가 떨어질 정도다 이러면은 조금 힘들 것 같고, 근데 뭐 화장했을 때만큼 이뻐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라면 저는 그거는 당연한 거니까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저는 그거는 있어. 가끔가다 그런 남자들도 있더라고요. 쌩얼이 나만 볼 수 있는 얼굴이어서 너무 좋다는 남자들이 있더라고. 저는 진짜 솔직하게 말하면은 이거 그냥 sweet한 남들이 지어낸 말이라고 저는 솔직히 생각하는 게 있거든요. 왜냐면 나는 공감을 못해. 나는 그게 사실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 그러니까 쌩얼이 예쁜 여자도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쌩얼이 예쁜 여자는 화장하면 더 이뻐. <laughs> 아니 맞잖아. 아니 화장을 해서 더 안 이뻐지면 어떤 미친 여자들이 뭐 방송할 때 메이크업을 받으러 가고 누가 그래. 그러니까 쌩얼도 예쁜 여자는 당연히 화장하면 더 예쁜 게 당연한 건데, 어떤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 와이프는 쌩얼이 더 예뻐요, 진심이에요 막 하면서 무슨 뭐 그 남자들의 공공의 적 같은 멘트를 막 하더라고. 근데 나는 이거는 아 이거는 솔직히 선을 많이 넘은 것 같아요 진짜. 아니 나는 이거 못 믿겠어 진짜. 무슨 나만 볼 수 있는 얼굴이니까 나는 우리 와이프 쌩얼이 더 좋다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아 이거는 너무 sweet해가지고 거의 당뇨병 직전에 갈 정도의 그런 sweet함이어가지고 나는 여기는 <laughs> 공감을 못하겠어. <laughs> 헐, 저는 진심 엔간하면 쌩얼이 더 예뻐 보이던데 자연스럽고. 아 근데 그러면은 여태까지 화장을 잘 못하는 여성분들을 만난 게 아닐까요? <laughs> 이게 화장을 진짜로 어떤 메이크업 그 전문 그 샵 같은 데 가서 화장을 받잖아요. 외모가 한 최소 일 점 오 배 상승해요. 최소! 진짜 최소! <laughs> 왜냐면 피부 잡티 같은 것도 다 커버가 되고 여태까지 너무 화장을 잘 못하는 여자들만 만난 게 아닐까 싶어요. 저는 진짜 진심으로. 쌩얼이 더 예뻐 보이기는 쉽지 않은데 아무튼 댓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울 듯. 결혼하면 화장 거의 안 하던데. 맞아. 화장하지 않은 얼굴을 보기 힘들다 이러면은 솔직히 결혼 생활까지는 조금 힘들기는 해요. 결혼하면은 화장 집에선 거의 안 하거든요. 그리고 여자들이 집에 오면은 아무리 맞벌이 부부라고 해도 집에 오면은 이제 얼굴이 다 자체가 답답하잖아. 솔직히 남자들도 비비크림만 발라도 하루 종일 비비 바르고 있으면은 이제 피부가 숨을 못 쉰다는 표현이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 엄청 답답해요. 저도 집에 오면은 비비 바르면은 세수부터 하고 싶거든요. 어느 정도 하면은 이제 술을 많이 마시면 비비 바른 상태로 이제 잠이 들잖아요. 그러면은 술에 만취된 상태인데도 중간에 깨. 피부가 답답해가지고. 그래서 샤워하고 다시 잡니다. 저는 그 정도 수준으로 피부가 답답해가지고 거의 그냥 결혼하면은 화장 안 한 얼굴을 보는 게 그냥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봐야 돼서 자기 여자의 쌩얼이 보는 게 힘들다라고 한다면은 결혼은 다시 조금 진지하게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마. 아니 결국에 정떨어짐. 절대 안됨. 결혼하면 쌩얼만 봐요. 절대 불가능. 화장이랑 쌩얼 너무 차이나서 웅 이라고 하시는데, 근데 약간 이런 것도 있어. 간혹 가다 보면은 화장을 안 해도 예쁜데 화장을 하면, 그러니까 두 가지의 느낌이 드는 여자들이 있거든요. 이런 여자들을 만나면은 남자들이 개축복 받은 건데, 화장을 안 하면 쌩얼이 애 같아. 그래서 귀여워. 근데 화장을 하면, 풀 세팅을 하면 섹시해지는 거야. 그래서 이런 경우에도 화장과 쌩얼이 존나 차이가 많이 나는데 결국은 둘 다 예쁜 거지. 그러면은 이런 여자를 만난 남자들은 진짜 개 미친 축복 받은 겁니다. <laughs> 어떨 때는 섹시한 여자랑 만나고 어떨 때는 애같이 귀여운 여자랑 만나고, 그냥 두 가지 스타일을 한 번에 만나는 그거랑 똑같은 거여가지고 이런 경우에는 쌩얼이랑 화장이 너무 차이가 난다고 해도 마이너스가 아니죠. 근데 보통은 화장이랑 쌩얼이 차이가 너무 난다고 한다면은 쌩얼인 경우에는 거의 못 봐줄 정도로 차이가 난다는 얘기여서 이런 경우는 조금 힘들긴 합니다. 그분은 매일 님 쌩얼 봐주는데요 해서 작성자가 난 잘생긴 편이라고 합니다. 화장을 얼마나 잘하면 얼굴 톤 차이가 심해. 그거는 그냥 하얀 사람을 만나야지. <laughs> 그쵸? 바꿀 수 없는 거구나. 애초에 피부색은 처음부터 팔다리 보면 나오지 않음? 하얗지 않은 걸 알고 사귀었을 것 같은데. 아니야, 온몸이 하얀데 얼굴만 톤 어두운 사람 있음. 난 온몸 하얗고 얼굴 어두워서 화장하면 몸이랑 톤 맞춰짐. 그래서 남편이 쌩얼일 때 많이 당황 탔는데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긴 하더라. 나도 뻘쭘해서 쌩얼일 때도 화이트 크림은 바르고 있긴 해. 이래서 남자들이 화장 옅게 해도 예쁜 사람을 찾는 게 아닐까? 결혼하면 거의 쌩얼만 보잖아. 그리고 톤 차이는 애초에 그럼 하얀 사람을 만나야 할 듯. 하얀 애들은 오히려 화장 지우면 더 뽀얘짐. 화장은 사기잖아. 본판이 중요하지. 쌩얼도 예뻐 보이는 사람 있을까? 나 학창시절엔 여자애들 거의 화장 안 했는데 예쁜 애 반에서 한두 명 정도였음. 희귀하긴 함. 맞아, 희귀하긴 해요.
근데 그래도 요즘은 예전보다는 나은 게 뭐냐면요, 여자들이 기본적으로 아이라인 문신이랑 눈썹 문신이 굉장히 요즘에 발달이 돼 있어가지고 화장을 안 해도 쌩얼이 예전보다는 여자들 수준이 훨씬 나아지긴 했습니다. 진짜 옛날에는 그냥 눈썹 문신이라고 하면은 요즘처럼 결대로 안 그리고 진짜 아줌마들 그 김 붙여놓은 것처럼 문신하는 그런 게 대부분이었을 때는 여자들이 막 눈썹 문신도 안 하고 자기가 직접 그리고 다니다 보니까 화장 지우면 눈썹 여기 반토막 나 있고 막 여기 앞에만 있는 여자들이 되게 많았었어요. 뒤에는 자기가 마음대로 그리려고. 근데 그런 정도면은 이제 화장 지우면 막 무서운 수준까지 변하게 되거든. 근데 요즘에는 피부 위에다가 그냥 아예 그려놓는 반영구 문신 같은 것들이 되게 잘 돼 있어가지고 요즘에는 여자들이 쌩얼이 옛날처럼 갭이 크고 이러지는 않아요. 옛날이 진짜 갭이 컸지. 근데 요즘에는 뭐 거의 피부 톤 보정 수준만 달라지는 수준이어가지고 쌩얼이 막 미친 듯이 막 그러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속눈썹 연장도 많이 해서 차이가 없더라고요. 맞아, 속눈썹 연장도 되게 크기는 하죠. 눈썹 문신 플러스 속눈썹 연장하면 쌩얼 완벽 방어 가능요. 어, 맞아요. 근데 이 작성자분은 그런 문제가 아니라 피부 톤 때문에 그런다고 하는 거 보니까 아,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여서 좀 안타깝긴 하네요. 그렇게 리스가 되는 거야. 어, 제가 말씀드렸던 거죠. 그러니까 쌩얼을 보고도 성욕이 들어야 되는 게 중요한 건데 쌩얼을 봤는데 이제 여자로 안 보이고 성욕이 안 든다면은 이제 섹스리스가 굉장히 빠르게 다가온다는 거죠. 남자들은 화장한 얼굴과 안 하는 얼굴에 괴리감이 적은 걸 좋아하는 듯 우리 신랑은 나 화장 못하게 함. 화장 원래 거의 안 하기도 하고 피부만 해결되면 되는 거면 피부과 보내봐. 근데 피부과도 한계치가 있습니다. 이거 제가 한번 말씀드렸던 건데 저도 옛날에 그 의류 엠디 시절에 야외 촬영을 굉장히 많이 다녔어가지고 피부가 굉장히 많이 탔었거든요. 와, 그, 그 당시에 제가 너무 후회되는 게 비비크림만 발랐었어요. 차라리 선크림만 바르고 나갔었어야 되는데 그 당시에 이십 대 때는 내가 연예인도 아닌데 연예인병에 걸려 있었어가지고 비비크림을 안 바르면 밖에 나가질 못했었어. 그때 꾸미는 것도 너무 좋아했고 막 이랬어가지고 비비크림과 선크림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면은 당연히 선크림을 선택했어야 되는데 나는 비비를 바르고 나갔던 거야. 근데 그 당시에 선크림과 비비를 동시에 충족되는 그런 상품도 없기도 했거니와, 그리고 비비의 그 에스피에프 수치라고 하잖아요. 그게 비비에 들어있어봤자 그 당시에 막 삼십 이런 식으로 들어있었단 말이야. 근데 나는 떼약볕에서 하루 종일 그 모델 데리고 촬영을 했어야 됐는데 그러면은 한 오십짜리를 발랐어야 되는데 그 비비에 들어있는 약간의 그 선크림 그 효과를 내가 누리려고 했던 거라 야외 촬영하는 거 일 년 다니니까 완전히 새캄댕이가 돼 있더라고. 제가 원래 피부가 되게 하얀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십 대 때 그 피부를 다 까맣게 만들어 놓은 거를 이제 와서 제가 돈 좀 벌어가지고 피부과를 다녀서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 아무리 피부를 하얗게 만드는 시술을 하더라도 내 과거 피부가 하얗지 않은 사람은 일단 하얘질 수 없는 게 팩트고, 그리고 아무리 내가 나중에 나이를 먹고 나서 돈을 처발처발을 해도 이십 대 때 그 하얗던 피부로 돌아가는 건 힘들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탔을 때 예전 피부로 돌릴 수는 있는데 확실히 그거를 하려면은 노화가 오기 전에 피부 재생 능력이 조금 어릴 때 이렇게 돌려놓는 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지금 제가 아무리 해도 옛날에 쎄했던 그 피부로 돌아갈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지금은 쌩얼이신가요? 지금 비비 발랐죠, 방송한다고. 근데 컬러 렌즈 끼고 안 끼고도 차이 심함. 어, 전 그래서 아예 렌즈 끼는 여자 자체를 안 좋아합니다. 렌즈가 되게 잘 어울리는 여자도 많기는 한데 렌즈 끼는 여자들은 이렇게 뺐을 때 꼈을 때의 차이가 너무 심해버려가지고 렌즈 끼는 여자들을 별로 안 좋아해요. 너무해, 콩깍지 어디 갔어. 근데 사랑하면 그것도 다 귀엽고 예뻐 보이지 않아? 나 화장 지우고 잠옷 입으면 내가 보기에 진짜 못생겼는데 내 남친은 예쁘다고 좋아해. 나도 남친이 머리 안 감고 세수 안 하고 있어도 귀여움. 이게 서로서로가 이제 다 콩깍지가 씌어 있는 거죠. 늘 화장 안 하고 만나서 별 생각 없다고 화장하면 너무 예쁘던데. 그쵸, 이런 거 있죠. 저도 저희 와이프 그 화장 안 하고 있는 거를 거의 맨날 보니까 화장 안 한 것도 예쁘거든요. 제 눈에만 그럴 수도 있지만 화장 안 한 게 너무 예쁜데, 그러다가 이제 방송 촬영 있고 이러면은 이제 샵에서 메이크업 받고 이러고 들어오면은 어, 너무 예쁘지. 완전히 야, 씨, 내가 진짜 연예인이랑 결혼하긴 했구나. 약간 이런 느낌이 확 들죠. 그런 게 있기는 있죠. 쌩얼이 예뻤으면 연예인 했겠지. 거부감 든다는 자체가 안 된다는 증거. 그래서 남자들 천 명한테 내 여자친구 이랬으면 좋겠다라는 <laughs> 설문조사를 했는데 일 등이 쌩얼 미인. <laughs> 아, 진짜 여성분들 이거 보고 속눈썹 연장이랑 눈썹 문신, 그 아이라인 이거 꼭 하셔야겠다. <laughs> 어, 저도 생각해보니까 저도 이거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화장 지웠을 때 이제 화장했을 때랑 차이가 너무 크거나 이러면은 맞아, 정내미가 떨어진 적이 많기는 많다. 뭔가 사기당했다는 느낌도 많이 들고 막 이렇게 되면서 마음이 고운 여자보다 <laughs> 쌩얼미인 일 등. 심지어 글래머를 앞섰어. 남자들이 글래머 이거 포기하기 쉽지 않은데 <laughs> 글래머를 앞섰다, 쌩얼 미인이. 아, 그래서 여성분들 쌩얼 결혼하고 나면은 이제 쌩얼을 많이 보여야 되니까 쌩얼 생각을 좀 어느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성 천 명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왜 화장을 하십니까? 그래서 일 등이 자신 없는 쌩얼, 화장 안 하면 동네 슈퍼도 못 가가 이제 삼십삼 점 칠 퍼센트, 그리고 다크 잡티로 인한 결점을 커버하려고가 이십삼 점 칠 퍼센트, 남자들에 대한 예의라고 생각한다가 이십 점 일 퍼센트, 습관적으로 화장한다가 십칠 점 사 퍼센트 이런 식으로 나왔고요. 아, 그래도 여자들이 많이 노력을 하긴 하네요. 남친에게 민낯을 감추려고 노력한 적이 있다가 이제 팔십이 퍼센트나 된다고 합니다. 나 같아도 이럴 것 같아. 저도 이십 대 때 그냥 비비 없으면 밖에도 못 나갔다고 했잖아요. 여자친구를 만나려고가 아니라 아는 사람 만날까봐도 싫어가지고 비비를 안 바르고 밖에 안 나갔습니다. 그래서 저도 여자친구한테 비비 안 바른 모습을 보여주기가 싫었었어요, 그때. 그래서 이런 거를 생각해보면은 여자들은 이십 대 때 그 패션이나 이런 꾸민 거에 미쳐있던 저보다도 훨씬 더 기본적으로 꾸미는 거에 민감할 테니까 이럴 수 있죠. 노력은 당연히 하겠죠. 근데 또 그런 여자들이 있어요. 자기 쌩얼이 예쁘다는 걸 아는 애들이 있어. 그런 애들은 일부러 막 수수하게 이렇게 남자친구 이제 집 앞 같은 데서 이제 편하게 편의점 앞에서 캔맥주 한잔하고 이럴 때 대충 그냥 정말 수수하게 일부러 나와가지고 나는 쌩얼이 이 정도다라는 거를 이제 어필하는 여자들도 있어. 이런 게 진짜 여우죠, 여우. <laughs> 자신의 강점을 알고 은은하게 남자한테 이제 어필하는 약간 이런 여자들도 있죠.
민낯을 감추기 위해 노력하는 이유라는 데서 일 번이 감추고 싶은 컴플렉스 삼십이 퍼센트, 민낯일 때 소심해져서가 이십칠 점 육 퍼센트, 화장한 모습과 민낯의 차이가 커서가 십구 점 사 퍼센트, 연인이 실망할까 두려워서가 십이 점 삼 퍼센트. 이제 사생활까지 갔어. 남녀가 연인에게 알리기 싫은 사생활에서 당연히 일 등은 요즘 사람들 다 똑같죠. 카톡 사진첩 등 휴대폰 공개. 이거 당연한 거잖아. 근데 이 당연한 걸 제외하면 여자는 쌩얼이 일 위라고 봐야 돼. 심지어 카톡이랑 사진첩 공개랑 사 퍼센트밖에 차이가 안 나. <laughs> 이 정도로 여자들은 쌩얼이나 약간 이런 거에 대해서 노출되는 거를 되게 겁내한다. 그래서 다시 본문으로 돌아오면은 제가 결론을 이제 앞서 이 글을 보자마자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친 쌩얼 봤을 때 그냥 쌩얼에 약간 거부감 드는 정도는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뭐 쌩얼까지 이뻐 보이지 않아도 결혼은 저는 가능하다고 봐요. 근데 어느 정도여야 가능하냐? 화장했을 때만큼 예뻐 보이진 않더라도 성욕은 들어야 된다는 거. 성욕이 근데 만약에 안 된다면 저는 결혼은 다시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셔야 된다는 게 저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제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